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토요일 새벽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지난 목요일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 예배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결혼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받은 축복과 기도와 사랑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가정을 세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그 후에 바울은 이제 아덴, 아테네를 떠나서 이제 고린도에 도착했다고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한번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고 있는 사도행전, 사도행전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살펴보고 있는 바울의 사역에 대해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사역은 어떠한 사역입니까? 또 바울의 전도 여행은 어떠한 선교 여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열정이 넘치고 순종하고 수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늘 일 절 말씀에 등장한 한 단어에 우리가 집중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떠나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의 사역, 바울의 전도 여행은 떠남의 연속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본인의 사역을 감당하고 또 전도 여행을, 전도 여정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바울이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인이 다른 곳으로 가고 싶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본인이 꼭 가보고 싶은 곳이었기 때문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바울에게는 나름대로 계획은 있었지만 바울을 지금 주권, 바울을 주도적으로 인도하시는 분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선교 여정을 계속해서 떠나고 도착하고 떠나고 도착하고 이어가게 하시는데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는 이유 가운데 한 가지는 핍박과 조롱 그리고 박해와 오해 때문입니다. 한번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 건데요. 어제 본문입니다. 십칠 장 삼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오늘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바울의 선교를, 설교를 듣고 또 바울의 사역을 보면서 한마디로 십자가의 부활의 진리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수긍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것을 듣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환영을 받기보다는 사실 핍박과 조롱과 박해를 더 많이 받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신앙의 원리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이야기일자, 아무리 좋은 이야기더라도 그것이 심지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일지라도 그것을 수긍하고 즉시 듣는 사람이 있지만 그것에 대하여서 끝까지 부정하면서 듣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바울의 이 모습을 통하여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누군가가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의 삶을 듣든 듣지 않던, 보던 보지 않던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때때로 적극적인 방법으로, 때때로 소극적인 방법으로 그들을 위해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을 끝까지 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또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십 년, 삼십 년, 그 오랜 세월 동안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했지만 어떻게 우리의 힘으로 그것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새벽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고 또 지혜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이 새벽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대체 무엇일까요? 주일 예배를 출석하고 헌금을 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하면, 섬기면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교회 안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같이 열심히 모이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새벽 예배 나오는 게 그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그것도 예수님을 믿는 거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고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떠나라 하면 떠납니다. 주님께서 멈추라면 멈추고 주님께서 전하라면 전합니다. 한마디로 바울의 말과 행동, 생각, 그 모든 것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고집과 자신의 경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뜻, 내 원함, 내 기대, 내 경험, 내 필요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묻고 고민하고 기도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하는데요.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좋은 일들이 많이 찾아올까요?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다 응답해 주실까요? 응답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축복들을 허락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 인생 가운데 꽃길이 보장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어제 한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 친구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인데요. 그 친구가 제게 전화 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슬원아, 내가 이번 주부터 교회를 다니면 우리 엄마가 지금 많이 아프신데 어머니의 건강이 회복될 수 있을까? 이렇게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 친구의 질문을 듣고 어떠한 말을 해줘야 할까 참 많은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일부터 십까지 하나하나씩 다 설명해주고 싶은 마음이 가장 먼저 찾아왔습니다. 근데 그 순간 잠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말해주어야 할까요? 저 친구에게 어떤 말 해줘야 좋을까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꾹 참고 그냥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오지 않냐. 그때 나를 끝까지 믿어주는 친구 한 명 있으면 얼마나 든든하냐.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참 행복한 것 같다. 근데 그 친구도 그건 맞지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사람은 언제 뒤돌아설지 모르고 언제 변할지 모르지 않냐. 그런데 내가 믿는 예수님은 결코 등 돌리지 않으시고 언제나 한결같은 존재로 가만히 그 자리에 있으시더라. 그러니까 너도 돌아온 일요일에 대학병원에 가면 분명 병원 예배가 있다. 환우들과 함께하는 그 예배에 꼭 참석해봐라. 나도 기도할 테니까. 일단 이렇게 말해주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열심히 믿고 기도하면 눈앞에 놓인 상황, 문제, 어려움, 갈등, 물질의 어려움들, 건강, 그런 것들이 다 해결될까요? 저는 이것에 대하여서 알 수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에 응답해 주실 수도 있고 우리의 시간이 아닌 시간에 응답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응답해 주실 수도 있고 내가 그 응답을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의 믿음의 연수가 늘어날수록, 우리의 믿음이 깊어질수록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다는 것은 넓은 길을 가게, 가는 것보다 좁은 길을 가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경이 말하는 진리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것을 신뢰했기 때문에 주님이 떠나라 하면 미련 없이 떠나고, 그 가운데서 고난과 박해를 당하면 그것을 그냥 그저 끌어안고 감수하고 가는 곳곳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 영혼 구원의 사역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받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가정 가운데서, 직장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에서 내가 예수님 잘 믿어보겠다고 받는 고난은 무엇이 있습니까? 청년들이 늘 하는 고민이죠. 직장에 입사해서 회식 자리에서 술자리가 찾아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는다는 이유로 술을 거절해야 될까요? 이것에 대하여서 함부로 말할 수 없지만 저는 술자리에 끝까지 앉아 있으라고 말합니다. 술은 마시지 말고 끝까지 앉아 있고 친구, 친구들, 직장 동료들 집에다가 다 모셔다 드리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선한 그리스도인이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믿지 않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가 감당하지 않고 있는, 받고 있지 않은 고난을 받고 있지 않다면 우리의 믿음을 정직하게 주님 앞에서 점검해보는 이 새벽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에 대전에 가서 이제 아버지랑 좀 이야기를 깊이 나누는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저도 처음 들은 이야기였습니다. 저희 천국에 가신 친할머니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저희 친가는 친할머니를 통해서 예수님을 처음 믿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희 친할머니가 중학교 때부터 교회에 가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친할머니 집안에서 처음으로 친할머니가 교회에 다니셨고, 근데 그것을 친할머니의 친오빠, 저희 아버지에게는 외삼촌, 외삼촌께서 그렇게 괴롭히셨다고 합니다. 친할머니가 교회에 간다고 하면 교회 못 가게 하려고 머리카락을 가위로 다 자르셨다고 합니다. 겨울에는 신발을 다 숨겨둬서 못 가게 하고 그렇게 괴롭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친할머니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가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믿음을 지키셨고, 그 고난과 핍박을 견디신 친할머니 덕분에 저희 친가는 다 구원받을 수 있었고 그 은혜는 지금까지 흘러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핍박받고 있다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에 주님께 위로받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붙잡고 그 어려움의 시간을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넓은 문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우리 삶에 편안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정을 보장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것이 이해되는 상황만을 허락하지도 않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언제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웃음 가득한 일만을 허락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웃지 못할지라도, 행복과 평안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최후 약속은 생명의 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좁은 길 걸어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가지고 좀 깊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누고 싶은데요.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그 바울이
이제는 한번 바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아테네에서 이제 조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곳을 또 떠나야 하는 상황입니다. 핍박 때문에. 그리고 지금 바울이 가는 곳은 바로 고린도라는 곳입니다. 이 고린도라는 곳은 당시 시대 가운데 상업의 중심지로서, 무역의 중심지로서 사람이 많았고 물질이 많았고 우상숭배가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이곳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세상 문화로 가득한 그 고린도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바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물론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바울은 참 담대하고 참 열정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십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울이 두려워하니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겠지. 바울도 아마 그 마음 가운데 새로운 곳으로 나아갈 때마다 두려움과 어려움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본인의 두려움을 뒤로 한 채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 이유, 그 동기가 무엇입니까? 본인이 가고 싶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 주님의 뜻, 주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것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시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누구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녀를 양육하면서 부부 관계 가운데에서 어떠한 것을 선택해야 될 때에 어떠한 음성에 세밀하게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진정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지만 사실 우리가 듣지 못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크게 다섯 가지를, 다섯 가지 방법을 통해 말씀하시죠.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죠. 두 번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세 번째, 지각과 상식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네 번째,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요. 마지막, 자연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듣지 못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오늘 우리가 살아갈 이 하루 가운데 오늘 아침 이 말씀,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갈등, 핍박, 오해, 어려움, 또 문제, 이러한 그 수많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 우리가 내가 듣기를, 내가 깨닫기를, 내가 변하기를 원하고자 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공통 모두에게도 동일합니다. 모두에게도 공통적으로 주시고자 하시는 음성이 있는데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요?
수많은 것이 있겠지만 저는 내일 저녁 영적 대각성 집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성이란 단어의 의미가 무엇인지 찾아보니까 깨어 정신을 차리다, 다시 깨어 정신을 차리다, 이게 바로 각성의, 각성이라는 단어의 의미더라고요. 그렇다면 내일 저녁 집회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춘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영적으로 다시 깨어서 정신을 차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무리 세상이 어지럽고 어렵고 타락했다 말하더라도 어두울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시대가 악할지라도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정신을 차리고 깰, 깰 수만 있다면 우린 이 시대 가운데에서 바울처럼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영적으로 깨어 정신을 차리는 사람은 시대와 상황, 환경에 쉽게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이번 집회를 통하여서 나 개인뿐만 아니라 개인, 교회, 지역, 나라, 열방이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깨어 주님께 쓰임받는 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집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이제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서 새로운 고린도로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 절 말씀에 등장하는 것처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떠나게 하셨다면 낯선 곳에서, 새로운 곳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를 허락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에 만남의 축복을 반드시 허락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 육 절 말씀을 이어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만 바울에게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마게도냐로부터 바울에게 든든한 존재인 실라와 디모데도 지금 보내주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작정 좁은 길로 걸어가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작정 고난을 대책 없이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한, 우리가 생각하지는 못하는 부분까지 이미 다 예비해 두시고 준비해 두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때에 맞는 말씀도 허락하시지만 상황에 필요한 사람 또한 허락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인생은 만남입니다. 만남은 인생에 있어 참 중요합니다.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에는 두 가지 만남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주어진 만남입니다. 이 주어진 만남이라는 것은 부부와 자녀 관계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녀가 부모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모가 자녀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선택할 수 없습니다. 형제 자매 관계도 주어진 만남입니다. 이것은 우리 힘으로 어떻게 바꿔볼 수 없는 만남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는 만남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만남을 위해서 우리가 참 기도해야 되는데요. 두 번째 만남은 선택적인 만남이라고 저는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부부, 스승, 친구, 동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왜일까요? 그들과의 만남이 우리의 삶의 질과 내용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남편과 좋은 아내, 그리고 좋은 스승과 친구, 동료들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선택적인 만남이 정말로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아름답게 가꿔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가 정말로 믿음으로 아름다운 사람이 되게 해주어서 내 자녀를 만나는 사람 사람마다 내가 사랑하는 딸, 아들, 그리고 나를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은 좋은 사람과 좋은 동역자들을 계속해서 만날 수 있었을까요? 전 이 고민이 참 제 마음 가운데 찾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에 집중해 보니 전 사 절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바울은 지금 안식일마다 말씀을 강론하고 말씀을 전하고 헬라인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권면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바울은 순종과 섬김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바울은 자신의 사명에 충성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사람에게 좋은 동역자들을 계속해서 허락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좋은 사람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했다면 좋은 사람을 찾기 이전에 내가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로 사명에 충성하고 있는가, 내가 진짜 섬기는 사람인가, 이것을 돌아보고 좋은 동역자를 허락해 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좁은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좁은 길로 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 길은 좁고 험난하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힘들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 좁은 길을 우리가 마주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때때로 오해받고 핍박, 갈등, 낙심, 기도응답이 없어서 답답한 시간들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저도 그렇고요, 고난이 찾아오거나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면 하나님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일까요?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들이 늘 제 마음 가운데도 제 삶 가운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자고요. 오늘 말씀을 보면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바울은 지금 누구에게 위로를 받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바울에게 직접 찾아와서 바울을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하나님은 내 삶에 찾아오셔서 나에게도 위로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어려움이 있지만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누구에게 위로받고자 하려 하십니까? 때때로 사람의 위로 필요합니다. 사람의 칭찬도 필요하고 사람의 인정도 필요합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도 때때로 참 중요하고 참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감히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의지의 대상도 아닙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람은 사랑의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사람을 너무 믿으면요, 사람에게 실망하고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우상숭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사람의 믿음의 대상을 믿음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하면, 그 관점을 조금 바꾸면 더 사랑할 수 있고 더 이해할 수 있고 더 용납할 수 있고 더 인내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누구의 위로를 구하고 있습니까? 바울처럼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위로를 날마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바울에게 그 타락한 고린도에 나의 백성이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일합니다. 지금도 이 어지러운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찾지 못하고 보지 못할 뿐입니다. 정말로 내일 주일 낮 예배와 내일 주일 저녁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 붙잡고 은혜 받아서 결단하고 세상 가운데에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각자 삶의 자리 가운데서 금식하며 결단하고 기도하셨죠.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정말 오늘 마지막 날 우리 마음을 흔드는 상황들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때마다 정말로 은혜에, 은혜를 받는 그 자리 직전에는 마귀가 더욱더 강하게 공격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일 주일 말씀을 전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또 내일 저녁 집회 말씀 선포하시는 유기성 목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정말로 내일 집회를 위하여서 또 내일 예배를 위하여서 오늘 하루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꿈에서 깨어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내 맘속 바람과 걱정한 아름과 오늘을 기도해. One day I will find a way. 내 힘으로 되는 건 단 하나도 난 없는 걸. Someday I will find your way. 나에게 주어진 힘은 오직 기도뿐인 걸. Lord, I need you, Lord. 내 두려운 마음 주님께 맡기네. Lord, I love you, Lord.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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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에서 깨어나 뜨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내 맘속 바람과 설렘한 아름과 오늘을 기도해. One day I will find a way. 내 힘으로 되는 건 단 하나도 난 없는 걸. Someday I will find your way. 나에게 주어진 힘은 오직 기도뿐인 걸. Lord, I need you, Lord. 내 두려운 마음 주님께 맡기네. Lord, I love you, Lord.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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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to turn to you. 나 두려울 때 주님만 의지하고 난 무릎을 꿇고서 Help me to pray to you. 나 모든 순간에 기도하고 기도하길 원해. Oh, Lord, I need you, Lord. 내 두려운 맘 주님께 맡기네. Lord, I love you, Lord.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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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